머리 그거 하는 거야, 이거는. <laughs> 그렇게 해서 면도까지 해주는 거야, 지금. <laughs> 살살 해야 돼요. 무슨 미장원이 이렇게 난폭해. 얼굴에 뭐 이제 위잉 해주는 거야? 애하고 놀아주는 거 이렇게 힘든지 몰랐다, 그제? 아, 조금 있으면 사망하시겠습니다. 사망하겠습니다. 음, 조금 있으면 더 조금만 더 놀면 사망하시겠습니다. 너무 힘들어 놀아주는 게 아파.
이 또 왜?
이제 얼굴 매끄럽게 뭐 해주나 보다. 어.
음.
<laughs> 마마마마마마마. 음, 그래.
음.
오케이. <laughs> 오늘 후세인 집에서 이십팔 일째의 아침입니다. 아침 식사입니다. 어제 새벽 한 시 반쯤 잠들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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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가 캠핑 갔다 와서 한 시 반쯤 잠들었는데, 음, 오늘이 이십팔 일째입니다. 아띠엘 تشکر, 호세인 تشکر.
어. تشکر.
<laughs> Thank you very much. 메세야, 메세야, 나, thank you very much.
아, 안 하네.
음.
아, 우리 오늘 또 놀러 갑니다. 오늘. <laughs> 아, 되게 좋아합니다. <laughs> Hi.
아,
어, 오늘 또 가족, 어, 오늘이 금요일이지?
어.
금요일 휴일이 돼가지고, 어, 오늘 또 아마 또 후세인이 이벤트를 또 만드는 것 같아요. 오늘도 소풍 갑니다. 피크닉. 야, 저도 야외로 나왔습니다. 산들이 참 전부 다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 나무 하나도 없고. 아, 뭘 또 사러 왔습니다. <laughs> 우리 메이삼 가족도 여기서 만났습니다. 아, 여기 가게에 뭐 사러 왔네. 와, 저기는 아주 그냥,
I'm a question for location.
어,
아, 당신 안 가도 되겠어? 괜찮니?
뭐,
여기도 서 앉아서 있는데 사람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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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에, 와, 대단하네.
그지? 저 밑에 그지? 확실하겠다. 시원하겠다. 어, 시원하겠네.
<laughs> 아, 계곡이 저 안쪽에 있는 모양인데 이렇게 못 들어가게 길을 막아놨습니다. 어, 저 안쪽에 지금 차 한 대만 요게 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산들이 참 진짜 험하게 생겼습니다. <laughs> 전부 바위.
아, 네, 예.
<laughs> 어, 길이 막혀서 걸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차 한 대만 짐을 가, 가득 싣고 어, 나머지 걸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가능할 것 같아. 이렇게 해서 다닌 것 같아.
어, 그래, 가능할 것 같긴 하다.
어, 가능해.
어, 어.
응. 근데 사람이 많이 가서 또 혹시 모르니까.
그러니까 어, 저, 그래서 차 한 대만, 이게 제일 좁으니까.
그러니까. 어, 그리고 무게, 뭐, 짐, 짐만 가지고 들어가면 되니까, 그지?
음, 그래. 유네스차가 들어갑니다. 이 막아난 길을 갖다가 통과합니다. 어,
이야. <laughs> 이러면 다 따라가 들어갈 거 아니야?
어?
다 따라가 들어갈 거 아니야?
<laughs> 그러게.
이거 하나 걸으면, 어, 가네!
다른, 다, 다른 사람들은 무서워서
하고 가겠다. Left!
어, 충분히 가겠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민다, 옆에서 이렇게 쓰러질까봐 옆으로 밀어.
<laughs> 그럴까?
<laughs> 와, good!
<laughs>
Very good, very good! 유네스 good job! 유네스!
차를 못 가게 이렇게 해놨는데, 어, 저 돌을 갖다 파내고 가려고 지금 유네스가 돌을 파내고 있습니다. 바위를 파내고 큽니다. 어, 상당히 큰데, 어, 너무 커.
오, 된다. 움직인다.
어,
오, 오.
또 받쳐 있어.
응, 해봐봐. 옳지.
아, 이게 쉽게 안 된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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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No, no. 오케이.
오케이. <laughs> 됐다.
어.
Wow, good.
와.
<laughs> 오, 발쿠. Be careful, be careful.
어.
응. 저기 위로 옳죠. 위로 옳지. 오, 유네스가 그냥 만 일을 다 하네. 아, 열 일을 하네, 진짜 너무. 오. 어, 옆으로 쏠릴까봐 밀어주고 있습니다. 와. 이게, 이게 여기 이란이라서 가능한 것 같아. <laughs> 이게, 어, 왜, left, left! Left! Hand left! 오케이. Left, left! 오, 넘어가겠다, 넘어가겠다, 여보.
우와, very good, very, very, very good. <laughs> 이 차 입구부터 길을 막아놨어요. 근데 그걸 뚫고 오더니 없는 길을 또 만들고. <laughs> 예, 프라이드.
Pride, Pride.
Yes.
Old Korean car.
Old Korea, yes. 옛날 우리 프라이드입니다. 오프로드래, 오프로드 여기서는. <laughs> 아, 그 길을, 없는 길을 만들고 이렇게 옵니다. 와, 대단합니다, 사람들이. 아, 음, 막히면 열고 없, 없으면 만드는 여기 이란 사람들의 이 <laughs> 생활 모습이 참 대단합니다. 포기가 없습니다. 포기. 우리 같은 포기하고 갔을 텐데 여긴 포기를 안 해. 어. 저 뒤에 짐도 이제 들어갈 데가 없으니까 안고 잡고 뒤에 트렁크에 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짐 떨어지지 않게. <laughs> 모센, <laughs> Be careful. 어? 아, 뒤로 빠꾸 한번 해야 되는데. 어우, 그래도 가네. 어, 대단합니다. 이렇게 황량한 그냥 돌산인데 이런 내 안에 물이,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거 참 나무도 없는데 물이 어디서 나오는지 희한합니다. 메사나. <laughs> 아, 나 <laughs> 참 날씨 참 좋고 햇볕은 뜨겁고 그렇습니다. 아. Wow! 우와, very good! No, no, no! 야, 이 어렵게 어렵게 갑니다. 세상에. 짐이 많으니까 일 킬로미터를 걸어갈 수 없다고, 짐 때문에. 그래, 결국은 저렇게 기어이 길을 만들어서 여기 가는 거예요, 지금. 대단하다. 우리 같으면 진작 포기하고 그냥 대충 저기서 놀 텐데 이 끝이 포기를 모르네. <laughs> 막힌 길 뚫고 가니까 그래도 괜찮게 가네.
예. 원래 길이 있었던 데네.
아, 어, 있었던 길인데 이게 물 때문에 그 갑, 어, 갑자기 다 패여진 것 같아.
음, 그쪽에 파였더라고.
어, 어, 위험하니까 막은 건데 <laughs> 또 막혔나 보다.
어, 그래서 막아버린 거야. 또 저 문제가 있어. <laughs> 그러게.
차가 섰습니다, 저기. <laughs> 또 길 만들겠네. 이렇게 하면 다 들어오겠는데? 어? <laughs> 그러니까 여기 이 사람들이니까 가능한 것 같아.
다른 사람들 엄두 못내. 어, 여기 전문가들이니까 제가
음. 어, 차 전문가들도 다 있고 또 어, 사람도 많고 하니까 막 쓰러질 것 같으니까 막 밀어서 쓰러지지 못하게 이런 식으로 하니까 가능한 거지.
사람도 많고, 어, 어,
이게 가족끼리 온다면 와, 여자, 여자하고 아이들밖에 없잖아.
포기,
그거 못하지.
포기하지.
응. 장정들도 있고, 예, 기술자들도 있고 하니까 이게 다 가능한 거네.
응. 아,
아휴, 힘드네. <laughs> 이제 정말 길을 여긴 만들 수가 없다. 정말 여기는 완전히 밑에 다이빙 할 수 있는 계곡이거든요. 그래서 길이 없어요.
계곡이 되면 길이
만들 수가 없다. 이거는.
훼손됐네, 완전히.
어, 길이 훼손됐어.
됐네.
여기가 길이 물 때문에 파였네 완전히.
어.
그래서 여기서는 길을 못 만들 것 같아요. 아무리 이 사람들이라도 이건 불가능하다. 이거는 big problem. <laughs>
지금 <laughs> 예, 길이 엇갈려 가지고 우리는 이쪽으로 예, 올라왔는데 자꾸 저쪽으로 간다고 해가지고 <laughs> 지금 저쪽으로 또 둘러오고 있습니다. 저리 올라가가지고 우리가 엇갈렸어요. <laughs> 아, 지금 폭포를 찾아왔는데 너무 힘들게 들고 왔는데 지금 큰 폭포는 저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저까지 가지 못할 것 같아요. 이야, 시원하십니까?
발 시려.
발시려. 아, 우리가 제일 먼저 이렇게 발을 담그게 되었습니다. 아주 그냥 어, 어, 시원하네.
진짜 발이 빨갛잖아, 이거 봐. 그치? 아, 그러니까 더, 더위가 갈, 해소가 돼.
싹 가시는가 봐.
어.
어. 아,
와, 발 시려.
그래도 이런 게 있으니까 올라온 조금 보람을 느끼지만 너무 고생했다.
어, 두 시간을 이렇게 이런 험한 길을 올랐으니.
이게 기획이 잘못됐어.
응.
아무도 안, 오보지도 않은 길을 갔다가 이렇게 막 온다는 거는 대군을 끌고 짐을 이렇게 많이 가지고 온다는 것은.
응. 아니, 옛날에 왔었던가 봐. 그러니까 그러지. 응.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길이 끊어졌으면 이제 이 길도 알 거 아니야.
응.
포기했어야 돼.
응.
기어코 이 사람들은 오고 이러네. 아, 오늘 고생만 쫄딱 하네. 이게 뭐 노는 건지. <laughs> 추억은 <laughs> 만들긴 만든다.
어, 고생하면 그런 기억은 오래가.
어, 어.
<laughs> 고생했던 것들은.
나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짐 들고 오래 걸어본 거는 처음이야.
응. 진짜 무거웠어.
어, 어.
머리, 머리 쥐고 오는데 머리가 짐 눌려가지고, 아, 모가지도 아픈 거야, 이제.
<laughs>
이제 와가지고 저쪽에서는 지금 장작불 피워서 주제를 구우려고, 네, 닭꼬치를 구우려고 하고 있고요. 네, 앉아서 쉬었습니다. 이게 바람도 불고 되게 골바람이 불어서 시원합니다, 지금 여기가. 아, 저기 또 다른 팀도 한번 왔네요, 저쪽에. <laughs> 어. 네. 여기는 홍차를 끓이기 위한, 어, 불 붙이는 곳이고요. 저쪽은 이제 꼬치를 꼬, 꼬치를 굽기 위한 불 붙은 데고요. 어, 장작불을 피우고 여기는 홍차를 위한 장작불입니다. 용도가 다 틀려요, 이렇게. 그지?
저쪽은 지금 주제를 꼬치에 꽂고 있고요. 여자분들이 아띠에 아이다, 그 다음에 새로 오신 메이삼 사모님이 하시고 계시고, 다들 각자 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유네스는 홍차 끓이고 있고요. <laughs> 저쪽 메이삼하고 메이삼 따님입니다. 우리는 바다, 어, 계곡물에 물 담그고 있고 <laughs> 여기서 우리가 지금 원투입니다. 서열이. <laughs> 후세인 아빠보다도 <laughs> 훨씬 우리가 어, 서열이 높습니다. <laughs> 그래서 놀고 있어요. 우리는 엄청 시원합니다. 아, 물 좋다, 그치?
해바라기.
아, 해바라기 씨야?
음.
근데 도쿠메라는 이 씨앗을 아주 좋아합니다. 이란 사람들.
해바라기 씨를 까먹는 거는 이, 이, 이 근처가 다 그래, 그지?
어. 어, 여기 이란 사람들 이거 없이는 대화가 안 돼.
응.
이거 다 까먹으면서 항상 차를 같이 먹고, 이거 맨날 저 어디 가다 안 주는 데가 없어.
예. 여기 중앙아시아도 그러죠.
음. 어, 중앙아시아도 그러는데 여기가 더 제일 그런 것 같아.
심하네.
음, 제일 심하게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 이란 사람들이. 음, 도쿠메. 이렇게 잘 구워서 지금 먹고 있습니다. 잘 구워졌습니다. <gasps> 많이 탔네. 멕시키? 멕시키? Yes, yes. 오케이. 멕시키. I like 멕시키. <laughs> 음, 잘 구워졌습니다. <laughs> 아, 여기 그냥 물 먹는 걸로 얘기하겠습니다. 물 먹는 겁니다. <laughs> 음, no 아락, water, water, just water, okay? 예. 예? 예? Yes.
امروز no alcohol.
Yes, yes.
This day no alcohol.
Yes, just water, water.
Just water.
Yes, just water. <laughs> 지금 water하고 지금 주제를 먹고 있습니다.
Water with juice.
<laughs> 어?
Juice.
Juice, yes. Juice, 예, yes. Apple juice를 넣고.
No alcohol.
<laughs> Yes, yes. <laughs> 여기 남자들은 술, 어, 물하고 주제를 먹고 있고요. <laughs> 물하고 주제. <laughs> 물하고 꼬치. 여기는 또 차하고 이렇게 해바라기 씨 먹고 있, yes, yes. Tea를 먹고 있습니다. 여기는. 음. 이제 여자와 남자가 이렇게 따로 놀아요. 먹, 먹는 것도. <laughs> 음. 이제 다섯 시 반이 됐는데 이제 점심이라고 합니다. 이제 점심 먹으려고 어, 저게 이렇게 구워놓고요. 남자분들은 저쪽에서 같이 또 술하고 한 잔씩 한다고 합니다. 음, 다섯 시 반에 점심 먹는데 이 파리들이 먼저 와서 먹네. 엄청 많은 파리들이 있습니다. 여기 냄새 맡고 다 왔어요. 없었었는데 아까는 냄새를 맡고 기가 막히게 오네. 엄청난 파리가 몰려왔거든요. 예, 다 먹고 산책 가랍니다. Waterfall까지 걸어갈 거랍니다. 이제. 어, 어, yes, waterfall 보러 가겠습니다.
Waterfall. Just one kilo.
One kilo.
원 킬로미터?
No, no one kilometer.
어.
No part.
어.
Only women, only men, only people.
어. 아, 예.
People no working, no is uh, uh, hard.
어. Yes. 원 킬로?
Yes.
<laughs> 어.
야, 여기는 진짜 산 모양이 특이합니다. 돌산이 완전히 나무는 하나도 없고 돌산입니다. 특이합니다. 우리 저 아래 계곡에서 계속 놀다가 지금 저 폭포가 있다고 해가지고 위쪽으로 산책을 가고 있습니다. 예. 아, 저기도 비가 오면 폭포가 되는 흔적이 있습니다. 폭포가 되고 이쪽은 계속 물이 흘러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또 춤이 나왔습니다. <laughs> 아, 폭포에 올라왔습니다. 드디어. 아, 완전히 올라왔습니다. <laughs> 아, 시원하십니까? 아, 아, <laughs> 여기 폭포까지 올라와가지고 지금 놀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저기는 아까부터 지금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물이 흐르고 있고요. 요 바로 밑에는 메이산 부부가 있습니다. <laughs> 아, 밤중에 지금 이렇게 <laughs> 불 비치면서 네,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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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갑니다. <laughs> 예.
<laughs> 결국은 항상 밤에 가네, 여기는.
여기 항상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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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뭐 어두워서 위험하다 이런 거 이게 없어. 어, 그냥 음, 그래.
지금 잘 보이도 않네, 앞에 길이. 예.
어.
아, 차인데까지 다 내려왔습니다. 아직 저 후세인 팀은 저쪽에 불빛 비치는 저기인갑다. 아, 저쪽에 오고 있습니다. 지금 하늘에 별이 좀 총총한데 안 보입니다. <laughs> 여기.
یونس یونس
예. 아, 여기까지 안 보입니다.
جواب بده.
아, 완전 야간 행군했습니다.
الو، سلام، خوب هستی؟
음.
سلامتی؟ سلامت.
아니 왼쪽 거.
야, 이 길을 또 내려갑니다. 참. 아, 아, 길도 아닌 길을 갔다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까 올라올 때도 힘들은데, 오, 그 내려갔다. 아,
어우, 저거 타이어 빵꾸 나겠는데 저거 걸려.
یونس آروم، یونس آروم آروم بده به طرف کوی از یه ذره به طرف بال برو. بال چرخ پرت شد.
이쪽으로
برو.
어,
حال صاف کن.
에,
برگرد برگرد.
어렵습니다.
아이고.
یه ذره فقط یه ذره.
어, 와, 여기 아직 갔네.
어? 야, 갔어, 갔어, 세상에.
진짜 이 결정적인 순간을 못 찍었는데 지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와, 대단하다, 진짜.
어, 아이고.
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laughs> 지금 포기를 몰라, 이 사람들은.
아, 어.
와.
여기가 유원지 입구입니다. 사람들 대부분 다 여기서 놀고 있는데 우리는 저 안쪽까지 들어갔습니다. 아직도 뭐, 아, 어, 아직도 거의 안 갔다.
가족들 오면 올라가지도 못하겠어. 야.
차들이 그냥 팍팍 있고 저쪽에는 어, 아까보다 더 많네.
아까보다 더 많은 느낌이다.
차가 이중 삼중으로 막 돼.
그러니까. 이중 주차도 된 거 보니까 아까보다 더 많아졌어.
어, 그래. 대단하네. 참. 이런 사람들 정말 노는 거 좋아합니다.
진짜 노는 거 좋아한다. <laughs>
<laughs> 야외에 나와서 노는 거 진짜 좋아합니다. 저 저런 거 처음부터 저 하나씩 차지하고 하나가 아니라 다른 데 못 차지하고 밖에 놀겠다. 야, 이런 식으로 막 그냥 판 깔고 놉니다.
이게 더운 지대라서 이렇게 밤에 많이 즐-, 즐긴다.
음.
문 열어줘야 되겠다, 이거 뭐. 아, 이곳은 호세인의 동생 나자닌의 집입니다. 나자닌의 집인데, 어, 둘이 살기에는 너무 큰데? Big house. <laughs> 어, very big house. Very good. 와. 여기 나자닌과 무함메드 부부입니다. 아, 집 좋다. 그지? 어, 여기가 더 시원한데, 아, 여기서 나온다. 아, 이렇게 기와식 어, 에어쿨이라고, 저게 에어컨은 아닌데 저거를 많이 사용합니다, 이란은.
어, 어, 어,
어.
محسن و بچه ها کجا؟
여기는 벽난로도 있다. 여긴 벽, 벽난로도 있네, 이렇게.
음.
음.
اینک.
랑기나크.
Yeah.
랑기나크. 이게 뭐지?
Coloring, coloring.
خرما چی چی می‌شه؟
Is it potato?
خرما دو پس.
No,
نه
No? 어.
No، اون خرما.
خرما می‌شه
رطب.
로타. 로탐?
بهشون بگو چی می‌شه.
خرما چی چی می‌شه؟
no. You jarum for me.
جرم.
Jarum.
자롬?
You jarum uh, for uh, in a workshop.
صبر کن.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야? 아하.
대추야자. 아, 그걸로 만든 거구나. 아, 이 just dessert. 응? 아, 디저트구나 이게.
I don't know.
아, 이게 대추야자로 만든 디저트네 이렇게. 아, 오케이.
Date.
오늘은 나자리 집에서 갈리의 마히라는 생선 요리를 했습니다.
오케이. 예. 예.
갈리의 마히. 예?
This is similar to ghormeh sabzi,
<laughs> 예? 골메 사브지. 야, 어.
but uh, this have fish, yeah, and uh, not uh, beans.
Fish and sabzi. Beans.
오케이.
아.
예.
Without beans.
어, 그러니까 콩은 안 들어가고 사브지하고 생선이 들어간 음식이네.
아, 아, 아.
이번에 이거는. 아. 생긴 건 딱 사부지네. 골메 사부지인데. 그지?
음, 음,
Fish.
아, 오케이.
음,
아.
Okay.
여기 이란 문화는 커플끼리 한 접시를 써, 이렇게.
음,
음, 커플끼리 한 접시를 쓰지.
음, 그렇네. 음, 음,
이렇게 우리처럼 따로따로 안 써. <laughs> 음, 이란 사람들은 음, 이렇게 하더라고, 보니까.
음, 음, 그러게.
그죠? 열두 시 사십 분에 또 간식까지 먹습니다. 수박하고 watermelon, 멜론.
집에서 지금 또 몇 시야 지금?
어. 지금 두 시 십오 분.
두 시 십오 분까지 놀다 갑니다. <laughs> 여기 기념 촬영하고 어, 가겠습니다.
Too late. 아, 빨리 오래, 빨리 와.
어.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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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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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Catch it, put it in a jar to have and to hold. To save for later, you cannot trust it to come again. To wait for you to find a pen and fill the paper with the message that it wants to send. Grab it, hold it by its tail before it escapes. You know its ways and you cannot lose it, that's what you fear. So hold it up against your ear and very carefully listen to what it wants you to hear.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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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Find it sleeping in its nest before it wakes up. Touch it gently, you want it feeling completely calm, so you can hold it in your palm and help it grow just like it was born to be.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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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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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